예, 예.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포항에서요. 포항. 아유, 야. 자, 아유. 예, 예. 어, 예, 예, 예. 아유. 예, 질문 뭐예요? 어, 아, 왔대요. 어, 너 뭔데 질문 뭐예요?
용명 씨가 가장 이십 대에게 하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아, 자, 여러분, 조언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랬어요. 이 꿈이 있잖아요. 꿈은 직접 발로 뛰고 손으로 써야지 머리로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제 뭐 올라오시겠지만 저는 이제 개그를 할 때도 일곱 번 떨어지고 여덟 번 만에 됐지만 계속 그 분야에 그 동아리에 힘써서 계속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십팔 년, 이십 년 한 원동력은 코미디라는 꿈을 가지고 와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하나 가지고 있으면 그 매개체를 가지고 여러분들 끝까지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아무튼 학교 다니는 순간 어, 학교 다니면서 정말 정말 열심히 본인의 꿈을 이뤄갔으면 좋겠고요. 아울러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밀집해서 이렇게 앞으로 민다거나 이런 행동은 여러분들 마지막이니까 전혀 삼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전주대학교 하고 여러분 제가 assemble하고 여러분들 에이블 부탁드리겠습니다. Assemble! 다음에 또 만나요. 규리!